마지막으로 배민영 기자 질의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대장동 특검에 찬성하는 20대 비율이 70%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한 답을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부탁드립니다.
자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불만이 많다. 수능에서 이미 보여진 사탐 전 현상과 더불어 아니 너무 어렵다. 이거 나중에 보겠습니다. 네. 요 질문한 사람 학생에게 미안합니다. 우리 대학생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점, 궁금한 점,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.
시간 관계상 질문은 한 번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.
한 번만 하시고 다음 기회에도 하도록 할게요.
양문석 후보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불량품이라는 발언을 했다는 게 지금 보도가 나왔는데, 민주당이 이제 노무현 정신을 강조해 온 것과 좀 배치되는 발언이 아닌가 싶어서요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 울산 시민 여러분께서 잊지 말고 행동해서 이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 폭정을 멈춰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이 대표 취재진의 질문에 답변 대신 직답을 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.